오늘은 홀리마켓에 나와 있어요. 안녕. 저희는 쿠키박스랑 브라우니 그리고 디저트들을 구워왔답니다. 엄청 힙하죠? 먹을거리도 많고 이렇게 zero waste 용품도 있답니다. 뭘 찍는 거야?
그냥 우리 테이블을 찍고 있었어.
저는 얼그레이 아몬드 베리를 샀어요. 어? 셰퍼드 파이 없어 이제? 힝. 브이로그인가요? 비밀이에요. <laughs> 어... 뭐야, 무조건 차갑게 먹어야 돼? 저는 이 브라우니를 샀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울퉁불퉁 팩토리에서 이걸 샀어요. 이게 그냥 빵에다가 발라 먹어도 괜찮고, 어, 그냥 크래커? 이런 거랑도 잘 어울린다고 하셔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 샀습니다. 플래시드 두유 그릭도 샀어요. 바질 토마토랑 블루베리입니다. 왜 그래? <laughs> 봐봐. 오, 되게 예쁘다.
음.
무슨 도넛인데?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Sugar. 그러니까 슈, 그러니까 이름은 Happy Birthday sugar powder 위에 뿌려져 있고 그 위에 이제 그거 바삭바삭한 거 있잖아.
아, 진짜?
응, 그거 뿌려진 거 같아. 그래서
이따 먹어봐.
지금 먹어보고 싶지만 좀 참을게.
그래.
나 눈동자는 아닌 것 같네.
난 너무 배가 고파.
뭐 시켜 먹을까 이제?
저희는 비, 비건 버거를 먹을 거예요.
아이스크림 튀김.
어?
아이스크림 튀김.
알았어.
초콜릿은 못 참지.
응. <laughs> 마농의 완두콩 플레이트를 시켰어요. 너무 귀여운 유부초밥이 나온답니다. 완두콩. 이거는 뭐였지? 팔라펠이었나?
음,
팔라펠이고 뭐였지?
바질이었나?
바질? 지금 비고미 쿠키만 남아있어요. 어, 빨리 데려가줬으면 좋겠네요. 외로운 비고미. 어, 이거 되게 개성 있다. 어때?
그거 입에다가 하는 거 아니야, 자기야.
아니, 이거 마스크 스트랩이야.
<laughs> 마스크 스트랩이야?
응. 헉, 이거 너무 예쁘다. 수제 팔찌. 너무 재밌는데요? 어? 와, 이거 되게 귀엽다. 이거 올리브 오일이래. 너무 귀엽지? 이거 저번에 우리 먹었던 거. 젤리. 비건 젤리. 오늘 홀리마켓 팝업이 끝났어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빼꼬미 씨?
선체로 죽어버렸습니다.
<laughs> 정말 재밌었어요. 안녕.